때론 진지하고 때론 가벼운 이야기를 함께 나누기 위해
서로 다른 대학생들이 모였습니다.
일상의 끝이자 휴식의 시작인 금요일 밤.
우린 당신들의 금공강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당금의 프로 DJ 쾌녀 우주입니다. 이번에는 시즌10 두 번째 외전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와!
자, 그럼 어떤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지 자리에 나와주신 패널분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당금의 감칠맛 만두입니다.
안녕하세요. 당금의 이빨 요정 치요입니다.
안녕하세요. 당금의 오늘도 해맑은 쏘입니다.
멤버 조합이 벌써부터 지금 할 말이 많을 것 같아요. 저희가 또 되게 재밌는 주제를 준비해 왔잖아요.
그쵸. 할 말이 많은 주제를 가져왔잖아요.
그쵸. 정확히 말하면은 우리 치요와 쏘에 특화된 주제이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청취자분들이 좀 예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의 토크 아주 기대가 되는데 만약에 청취자 여러분들 반응이 좋으면은 저희는 언제든지 다 돌아올 수 있으니까요. <laughs> 많은 청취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수다날에 어떤 주제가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조금만
기다려.
당금이들의 본격 프리스타일 무대본 녹음.
수요일엔 수다 떠는 날.
오늘은 수다날.
오늘 수다날 주제는 바로 헛소리 개소리 수다, 줄여서 헛개수입니다.
와.
와! 이거 진짜 누가 지었죠?
바로 우리 PD팀장이죠. 텐텐이 저희에게 아이디어를 줬잖아요.
맞아요.
잘 짓지 않았어요?
아, 저 너무 감사해가지고 너무 신박한 <laughs> 제목을 주셔서.
네, 이 주제가 어떻게 나왔냐면 제가 쇼츠를 진짜 많이 보는데 유튜브에서 딱 뜬 거예요. 엄지렐라님의 엔엔엔즈 컨텐츠. 다들 모르셨잖아요.
<laughs>
사실 저 우주 언니한테 처음 들었어요.
저도요. <laughs>
저도요.
근데 제가 원래 코미디언들 유튜브 채널을 많이 봐서 아마 우리 엄지윤님 채널도 저한테 자주 뜨거든요. 그래서 아마 떴던 것 같은데 엔엔엔즈 코너 속 영상 질문들이 되게 황당해요. 약간 사실 당금의 제가 대표 ST잖아요.
맞아요.
사실 ST가 저밖에 없어요. T는 진짜 저밖에 없고 S는 다행히 우리 만두가 있는데 ST인 제 입장에서 되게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 싶은 주제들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 좀 프로 망상러들이 많잖아요, 우리 당금에. 그래서 당금이들이랑 같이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컨텐츠를 제안을 해왔는데요. 제가 질문들을 슬쩍 봤는데 저한테 너무 어려워요. 근데 우리 쏘랑 치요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희도 어려웠어요.
아, 그럼요. 너무 생각이 많아서 어려웠죠. <laughs>
와, 맞아요.
제 만두랑 저는 생각이 너무 힘들어서 어려웠는데,
맞아요. 아니, 도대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laughs> 왜 이런 질문을 <laughs> 이러면서 억지로 짜내고 오긴 했는데 답변이 좀 기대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당금의 대문자 N, 치요와 쏘, 당금의 3명밖에 없는 S 중에 지금 2명이나 와줬어요. 우주와 만두가 모였는데 그만큼 되게 다양하고 재미있는 토크가 기대됩니다. 그럼 몸풀기 겸 가벼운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패널분들은 샤워할 때 주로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이게 샤워하면서 망상을 한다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저는 이해가 안 되지만. 저는 주로 되게 현실적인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내가 뭐 실수를 했다. 사실 이런 생각도 잘 안 해. 그냥 다음 샤워할 단계에 대해서 생각해요.
근데 저 항상 의문인 게 다음 단계라는 걸 생각할 게 별로 없잖아요. 아, 다음엔 머리를 감아야지 하고 나면 생각 끝나는 거잖아요, 그럼.
음.
머리를 잘 감아야지.
아니 그거 <laughs> 어,
아, 머리를 어떻게 잘 감을까? 손가락으로 두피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막 지압하면서 감고 그런 걸 생각.
그리고 만약에 내가 뭐 면접이 있다. 그럼 혼자 면접 예상 답변들을 샤워할 때 그렇게 준비가 잘 돼요.
그거 맞죠? 예.
저도 S로서 말씀드려보면은 사실 저는 S랑 N이랑 엄청 차이나는 S는 아니어가지고 근데 망상까지는 아니고 저도 상상 정도로만 하거든요. 샤워할 때 하는 생각이. 일단은 저는 주로 성찰의 시간을 갖고요.
맞지, 맞지.
왜냐하면 그 샤워기 물을 맞는 게 산 올라가서 도 닦는다고 폭포수 맞고 명상하는 약간 그런 느낌, <laughs> 비슷한
음. 네?
맞아, 맞아, 맞아.
느낌으로. 그죠? 잘 된다니까요, 명상이.
명상을 한다고 샤워하다가?
그러니까 마음을 가다듬는 거지, 샤워하면서.
나도 그래.
그죠?
나도 등 물 맞으면서 혼자 멍 때려, 생각해보니까.
맞아, 맞아. 그래. 그게 마음 정리 얼마나 잘 되는 줄 아세요?
응.
여러분 왜 망상을 하세요? <laughs> 맞아요.
머리를 비우는 시간인 거지. 머리를 정리하는 시간.
마음을 차분히 가지는 시간. 네.
아니, 지금 이 샤워 물을 맞으면서 내가 폭포에 있다. 이거부터 망상 아니에요?
네, 그니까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간다는 거지. 그런 생각은 해본 적 없어요. 그냥 이렇게 맞으면서 마음이
어,
저 해본 망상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차분해지면서 뭐요, 뭐요?
불나면 어디를 가리고 내가 도망 나가야 될까? 이 정도? 근데 이런 현실적인 건 사실 망상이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있는 그런.
그건 이제
근데 그것도 나름 상상?
약간 대비?
상상 정도?
음.
응.
상상 정도? 맞아, 망상까지는 아니고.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아주 답변이 기대가 되는데 누구부터 하실래요?
저 말할래요. <laughs>
왜 넘겨요, 순서?
네, 저는 성찰의 시간을 갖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까 언니가 얘기한 것처럼 오늘 실수한 거 없었나? 이것부터 시작을 해서 내일 뭐 하지? 씻고 나면 밥 먹고 과제하고 뭐 해야겠다 이런 계획도 약간 정리하는 것 같기도 하고 친구랑 갑자기 놀러 간 상상 이 정도까지?
저게 상상이에요?
이거 상상 아니에요?
그냥 계획 세우기 아니에요?
놀러 가고 싶다? 이거는 항상 하는 생각 아닌가요?
그냥 소망 아니야, 소망?
네.
생각, 생각.
아, 소망, 생각, 오케이. 그러면은 전 상상 안 하나 봐요, 샤워. <laughs> 이 정도까지인 걸로 합니다.
네, 부족했다.
네.
상상이 아니다.
음.
S가 확실하다.
자, 그러면 누구 말씀하실래요?
아, 제가 해볼까요? 저는 사실 요즘 제가 S인가? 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네?
아닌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제가 요즘 고민이 많아서 그 현실적인 고민을 하다 보면 그런 망상할 시간이 좀 부족하거든요.
맞아요.
아,
그래서 항상 아, 나 요즘 너무 현실적인 고민이 많은데 나 S인가? 이렇게 혼자 생각을 하다가 이 질문을 보는 순간 아, 나 N이구나 하고 <laughs> 바로 정신을 차렸어요. 저는 거의 샤워할 때 세계를 창조하는 <laughs> 수준이거든요.
뭘 창조하시죠?
너무 기대돼요, 저.
<laughs> 어떻게?
제가 요즘 SF 소설에 좀 빠졌어요.
음,
그래서 그 과학소설 문학상? 정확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허블 출판사에서 나오는 그런 소설들 많이 읽고 했더니 그 세계관에 이제 저를 대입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막 내 정신과 막 기억이 클라우드에 다 저장이 되고 육체를 계속 갈아 낄 수 있어서 막 영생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세상에서는 이제 나이 차이 나는 연애를 해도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쵸.
오.
그러면 이제 40살이랑 막 21살짜리 커플이 이렇게 손잡고 지나가고 정신적인 교감을 <laughs> 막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인 건가? 막 이런 망상을 많이 해요.
근데 영생이면은 외모도 드라큘라처럼 약간 젊게 젊게 유지되는 그런 거예요?
네, 그쵸. 이제,
몸을 갈아 끼우면
아.
네.
되니까.
그 기억이 다 저장돼 있으니까 몸만 이렇게 갈아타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막, 아, 미래 세계에 가 있다면 막 이런 <laughs> 상상도 하고 막 소설적인 그런 생각들 좀 하는 것 같아요. 샤워할 때는.
오.
재밌는데요?
재밌어요. 저 혼자 한 세계에 갔다 온다니까요.
저는 사실 큰 생각을 안 하는 것 같거든요. 사실 별 생각을 안 하는 것 같긴 하는데 이게 이유가 있었어요. 치과를 다녀온 날에 <laughs> 머리를 감다가 <laughs> 머리에 뭐가 걸리는 거죠. 그래서 어? 뭐지? 하고 거울을 보러 내가 나갔는데 머리에 이빨이 나 있는 거예요.
이거 지금 상상으로 이제 그거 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laughs>
근데 전 너무 웃긴 게 쏘가 이게 별 생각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이게 이유가 있잖아요.
아니,
개연성이란 게 있잖아요. 갑자기 안드로메다 갔다 온 게 아니라 치과를 다녀온 날에 이런 생각이 하게 됐다. 이게 너무 이유가 있으니까 약간 좀 현실과 가깝지 않나요?
아니, 근데 너무 많은 단계를 건너뛰었어요. 그 치과에서 머리에 이가 난다.
맞아요.
이거까지는, 이거는 치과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아, 요즘 머리에 이가 나서 찾아오는 환자들이 많네요. 막 손님도 조심하세요. 이랬으면은 <laughs> 현실적인 상상이거든요.
그쵸.
근데 <laughs> 단순히 치과에 갔다 와서 머리에 이가 난다는 건
지금 만두가 고개를 젓고 있어요.
근데 방금 치호가 말한 것도 막 의사 선생님이 머리에 이가 나셨네요. 이것까지도 저는 <laughs> 그거 현실적이지 않아요.
아무튼 쏘 맞아 말씀해 보세요.
네.
그래서 이제 머리를 감다가 갑자기 샴푸하다가 치약으로 이빨을 닦아야 되나? 이런 고민도 했었고 또 이제 이빨이 어떤 종류가 났는가 앞니인가? <laughs> 송곳니인가? 뭐 어금니인가? 이런 고민도 해보고 또 놀다가 머리를 박았어. 그럼 이빨이 깨지잖아요. <laughs> 그럼 치과에 가면 임플란트 이런 걸 해주나? 좀 궁금하기도 하고 얘네가 만약 유치예요. 그러면 영구치가 나야 될 거 아니에요.
저보다 더한 것 같아요.
완전 N인데요?
쏘가 1등인 것 같아.
약간
음.
이런 생각하면 샤워가 끝나요.
와,
근데 다른 생각을 하면 샤워에 집중을 못 하잖아요?
어차피 그냥 뭐 맨날 하는 거 그냥 손 알아서 가고 알아서 씻는데요.
갑자기 궁금해지는 게 그럼 샤워 시간이 어떻게 돼요?
제가 이렇게 생각을 오래 할 때는 조금 늦게 씻는 날이 있거든요.
몇 시간?
보통 15분 안쪽으로 합니다.
어?
근데 이렇게 생각을 오래 하면 막 20분 <laughs> 이렇게 걸리죠.
야, 나는 원래 그냥 20분 하는데?
아, 진짜요?
저는 30분 하는데요?
네?
2, 30분 해요.
30분 동안 뭘 해요?
아, 쏘 더러웠네요.
무슨 말이에요? 깨끗하게 잘 씻는 거죠, 빨리빨리.
말넘심.
근데 저도 생각해보니까 망상을 많이 하는 날에 좀 더 오래 씻는 것 같긴 해요.
얼마? 몇 시간 씻어요?
<laughs>
저도 2, 30분 정도 기본으로 씻는데 오래 씻으면 막 40분 씻고 이래요.
40분이요?
<laughs> 네.
그 정도 목욕탕 들어간 거 아니에요?
수도세 많이 나오시겠네요.
그니까요.
아유,
자취하시면서. <laughs> 아, 너무 현실적이에요.
그 생각조차 너무 현실적이야.
미안.
그래도 수도세 아껴야 되니까 물은 끄고 망상합니다.
안 추워요? 너무 추운데?
진짜 감기 걸리겠다.
제가 좋은 지적을 했네요.
아, 진짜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앞으로 망상 적당히 하세요.
네.
근데 이 정도면은 누가 N이고 S인지 바로 아실 것 같은데. 네, 그럼 첫 번째 헛소리 개소리 질문부터 <laughs> 웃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두 번째 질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주제부터가 엄지렐라 유튜브에 나왔던 주제였는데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당금이들이 생각하기에 1에서 100 숫자 중에 가장 간지나는 최고의 숫자 이유와 함께 돌아가면서 말씀해 주세요.
일단 저 먼저 말씀드려보면은 이 숫자 생각하는 게 저는 사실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최고의 숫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89인데
응?
오.
되게 뜬금없는 숫자다.
그니까요.
그래요? <laughs> 아니 저는 약간 89를 보면은 뭔가 일단 따뜻한 기분이 들고요.
응?
네?
존중합니다.
아니 되게 동글동글하게 생겼지 않아요? 가득 찬 느낌? 따뜻함으로?
음.
이런 느낌이 들어서 그리고 약간 1부터 100까지 숫자 생각해 보려니까 점수에 연동시켜서 생각을 하게 돼버리는 게 있는데 89점 받았을 때 왠진 모르겠는데 전 항상 좋아했거든요.
응?
아, 이거 영어 기준으로는 엄청 아까운 건데?
8? 아니 그럼 2등급 아까운 거지.
뭐지?
91점을 받아야 기분이 좋은 거지.
왜 좋은 거지?
근데 89점은 거의 90점 이런 것처럼 생각이 들잖아요.
네. 그래서 92점 받았을 때보다 89점을 좀 더 좋아했던 느낌?
아,
네, 일단 넘어갈게요.
네. 아, 네, 존중합니다.
네.
네, 다음은 쏘.
저는 25예요. 제가 5를 좋아하거든요. 숫자 5를. 이게 이유가 그 숫자 하면 생각나는 이미지 같은 게 있잖아요.
네.
근데 5를 생각했을 때 파란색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음.
숫자하면 생각나는 이미지가 있다는 전제가 틀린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laughs> 25가 <laughs> 일단 파란색이 떠올라서 좋은데 왜 굳이 25냐?
네.
55도 있는데 그렇게 치면 55는 약간 좀 날카로워 보여서 55 하면 너무 딥한 파란색으로 빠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약간 좀 어둡컴컴할 것 같아서 저 25 하면 딱 생각나는 색깔이 약간 노란색에 파란색 섞인 느낌? 좀 몽글, 청량, 청순 이런 느낌이 생각이 나는 거죠. 지금 말하기가 너무 민망해지고 있어요. 우전이 <laughs> 표정을 앞에서 막 저 하늘 위를 보고 이게 맞나 이런 표정을 짓고 있거든요. 지금 제 앞에서. 그래서 저는 25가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한번 말을 해볼 테니 저를 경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는 11이었어요.
<laughs> 에?
어? 최고의 숫자가요.
진짜 에?
간지나는 숫자. 그러니까 사실 약간 개인적인 이유로 일단 관심을 가지게 된 건데 제 생일이 11월이거든요. 그래서
네.
음.
약간 일단 일자 관심이 생겼어. 왜 1이 멋있냐? 1등 좋잖아요.
근데 11등이잖아요.
아니 기다려보세요. 1. 그리고 저 뭐냐 비행기에서도 퍼스트 클래스잖아요. 1, 1.
예, 예.
첫 번째 맨 앞에. 1 자체가 얼마나 좋아요? 근데 1이 두 개야. 더 좋지.
근데 11등이잖아요.
아니 등수로 세상은 그렇게 등수로 판명되지 않아요.
아니, 1등 좋다면서요.
그러니까 그 1등이 두 개가 있다. 그러니까 11로 묶어보지 말고 1 두 개가 나열된 숫자로 봐달라.
근데 그건 11이 좋다면서요.
그러니까 11이 11이 아니고 1이 두 개가 나열된 걸로 보고 생각을 해달라.
그럼 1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냥 1은 너무 얄쌍해서 싫어요. 근거가 됐나요?
지금 이유가 생기신 것 같은데.
아 근데 약간 그 느낌은 있었어요 원래.
아, 오케이. 아.
뭔가 그 10 언더 애들은 좀 다들 너무 홀로 서 있지 않나요? 좀 약간 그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면 우리 이제 본인만의 기준이 있다는 우리 치요.
네, 저는 두 가지 생각해와서 짧게 짧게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 간지나는 숫자는 47.
오, 살짝 인정. 간지.
뭔가 47 하면 전 모양을 위주로 봤는데 그 마리오에서 포탄 이렇게 가로로 날아오는 거 뭔지 아세요? 이렇게 웃고 있는 사악하게 생긴 포탄 있잖아요.
네네네. 알아요, 알아요. 얼굴 반쪽 있는 거.
네, 그게 딱 떠오르는 거예요. 이렇게 날카로운 게 샥 날아오는 느낌? 사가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음.
그래서 <laughs> 만두 언니도 표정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는데 <laughs> 날카로운 게 확 이렇게 육중하게 날아오는 느낌.
근데 뭔 소린지 알겠어.
그니까요.
4가 진짜 그렇게 생겼네.
갑자기 이해가 좀 확 됐어.
아, 4 인정. 4 인정.
네, 그쵸. 그래서 뒤에 4에다가 7이라는 이렇게 꽁다리까지 달려서 완성이 되는 거죠.
아, 설득당하는데?
음. 인정.
그쵸. 다음 것도 들어보세요.
아, 네.
다음 거는 83이거든요. 더 <laughs> 표정이 안 좋아졌어요. 근데 제가 이야기를
한번 들어도 보자.
네네네. 네.
들려드릴게요.
네.
이제 겨울에 눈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한 마리를 만들면 불쌍하잖아요. 그러니까 눈사람을 두 개를 만들어요. 근데 두 개를 나란히 <laughs> 놓으면 한 마리를 겁쟁이 눈사람을 만들어서 친구 뒤에 숨겨놓은 거죠.
그래서 3이 반만 보이잖아요, 8에서.
오, 근데 의미가 되게 좋은데? 제일 논리적이다.
네.
그쵸?
되게.
근데 나는 47쪽이 조금 더 마음이 갔어. 47, 4가 멋있다라는, 4가 멋있다라는 그게.
아, 뭔가 확 이해가 됐어.
근데 47이 좀 광범위한 지지를 얻고 있네요. 47로 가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다음으로는 최악의 숫자. 저는 39.
왜요?
이건 진짜 논리가 없어요. 이건 그냥 진짜 내 느낌으로 간 건데 일단 제가 그냥 9를 좀 안 좋아해요. 뭔가 되게 완전하지 못한 느낌이지 않아요?
헐, 소름. 저가 최악의 숫자로 제가 9 생각했거든요.
대박.
내용이 비슷한가요?
네.
오.
뭔가 딱 떨어지는 느낌이 안 나요, 9가.
맞아요. 그래서요, 30은 왜요?
근데 3도 제가 약간 9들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앞에 붙인 것 중에 3을 붙이는 게 제일 별로예요. 안 이뻐요. 그냥 뭔가 딱 직감적으로 들었을 때 기분이 나빠요.
네?
냅다 기분이 나빠요?
<laughs> 네. 우주 언니를 기분 상하게 하려면 39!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근데 사실 많이 고민해서 39, 49, 59 다 싫어. 이게 앞자리에 홀수가 있는 게 더 싫어. 그러니까 홀수, 홀수끼리 붙어있는 게 더 싫어.
아, 그게 더 싫다.
아, 근데 홀수가 약간 꼴보기 싫긴 해요.
그런가 봐 진짜.
네.
홀수에 뭔가 정이 안 가지 않아요?
네.
근데 47도 홀수긴 하거든요?
그쵸.
9가 아니니까 괜찮아요. 럭키 세븐이잖아요.
아,
좋아요. <laughs> 제가 비슷해가지고 이어서 얘기해보자면 저도 9를 했거든요. 저는 그냥 한 자리 9를 했는데 그리다 만 것 같잖아요. 딱 봐도. 9에 이렇게 머리를 그리고 밑에 이렇게 동그랗게 내려오다가 갑자기 끝난 느낌이잖아요. 9는.
그럴 수 있죠. 이해합니다.
아, 네. <laughs> 그 감정 없는 공감 감사합니다.
이상하다.
저는 사실 아까 우주 언니 말해서 깜짝 놀란 게 11이에요. 최악의 숫자가. 저는 1이 1등을 의미하잖아요.
응. 응.
근데 1등이 2개인데 11등인 거예요. 저는 그거부터 싫어요.
그러니까
왜 1이 2개가 있는데 순위가 더 내려가냐고.
아, 좋은 거 더하기 좋은 건데.
그러니까
좋은 거 좋은 건데 갑자기 나는 11등 하면 진짜 자존심 상하고 속상할 것 같거든요. 11이 된 거야. 그거부터 마음에 안 들어. 거기에 아까 얄쌍하다고 했잖아요. 너무 뾰족해요.
아,
너무 지가 1, 2개 좋은 거 모아놨는데 11등으로 내려가서 속상한 것 같아. 맨날 화내고 막 뾰족뾰족하게 날선 것 같아가지고 저는 11이 최악의 숫자입니다.
약간 공감이 가는데요?
뭔지 알겠죠?
네.
야, 옆에 가면 아, 너 왜 왔어? 약간 이럴 것 같잖아요, 11이.
됐어요. 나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그럼 다음은 만두.
아, 근데 제가 최악의 숫자로 뽑은 게 13이거든요. 근데 저도 11을 뽑을까 말까 하다가 13으로 고른 거긴 해요.
진짜 안 맞아. 나 그만할래, 당근. <laughs>
아니, 약간 13이 좀 정이 떨어지는 숫자라고 <laughs> 해야 되나?
근데 그러니까 3이 뭔가 좀 그래.
네, 마음에 안 들어요.
어.
홀수인 것도 일단 마음에 안 들고 너무 애매해.
맞아. 나도 3 싫어. 나도 3 싫어. 어.
우리 다 홀수네요, 최악의 숫자가.
너무 애매한 숫자가 있.
이게 홀수가 사람한테 오는 그 느낌이 조금 뭔가 안 좋아.
좀 미안하긴 한데 싫어요.
어쩌다 이렇게 됐지?
미안할 건 없지 뭐.
맞아요.
누가 상처받을 건데 뭐 숫자가 상처받을 거 아니잖아.
아, 근데 언니가 아까 최고의 숫자라고 11로 뽑은 게 간지나는 숫자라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약간 좀 이기적이고 개인주의적일 것 같은데 뭔가 능력이 있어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11이. 그래서
저거 약간 나한테 하는 말 같은데. <laughs> 약간 앞담당한 것 같은 기분인데 나 지금?
아니야. 그래서 11은 괜찮은 것 같고요.
아, 이상하다.
13은 정남이가 없고 좀 애가 이기적이고 얍삽할 것 같은데 무능력까지 할 것 같아.
저거?
그래서 13이 싫어요.
무능력.
왜 공감하세요?
아.
<laughs>
근데 나 와닿는다. 나 약간 이해되는데?
네, 그래서 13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요? 저는 모양 중심주의론자로서
그렇네.
저 무능력까지는 이해가 안 되긴 해요.
<laughs>
그치. 근데 그냥 뭔가 정이 안 가는 건 맞아. 의외로 의견이 좀 일치되는 부분들이 있는 게 전 좀 놀라운데요?
그니까요.
이건 예상치 못한 흐름이었어요.
맞아요.
소름 돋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심리학계에서 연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소름까지.
<laughs>
그니까 이게 쓸모 있는 소리 같아요. 헛소리가 아니야 이거. 네, 그러면 최고 최악의 숫자는 여기까지 한번 꼽아보도록 하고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사실 망상이라기보다는 좀 진중하게 의미가 있는 토론이라고 생각을 해요. 몸에서 가장 쓸모없는 털은 무엇인가?
진중하고 의미 있는 토론이요?
근데 이건 되게 진지했어요, 저도. 아니, 되게 진심으로 고민을 했거든요.
그쵸? 그럼 우리 쏘부터 한번 말을 해볼까요?
진짜 실용적으로 봤을 때, 약간 현실적으로 봤을 때 저는 손가락 털이 제일 쓸모없다 생각해요.
그렇죠.
이게 진짜 맞는 말이에요.
저도 손가락 털 뽑아왔어요.
네. 손가락 털이 아무리 털의 의미가 있다 하고 막 보호의 기능이 있다 막 이러잖아요. 근데 아니 얘는 그 보호도 딱히 안 되는 것 같고 내 손으로 감각을 느끼는 거지 이 털로 느껴본 적 있어요 혹시?
맞아.
털로 이게 이렇게 느껴본 적 있어요? 손가락 털로?
방금 해봤는데 안 느껴져요.
네, 그쵸. 이게 진짜 쓰잘데기 없다니까요. 뭐 다른 털, 뭐 발가락 털, 뭐 비슷한 부류의 털들이 있어요. 걔네도 쓸모없는 거 맞지만 걔넨 가릴 수라도 있어. 얘는 뭐 손에 장갑 끼고 365일 다닐 수 없잖아요. 저는 이게 왜 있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아서 정말 가장 쓸모없는 털이다 생각합니다.
아주 좋은 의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우리 치호는 어떠세요? 약간 치호 표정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지금.
네.
저도 사실 손가락 털을 처음에 생각했거든요.
처음에.
아,
근데 지금 손가락 털을 뽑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으니까 살짝 노선 <laughs> 변경해보자면 저는 가슴 털로 뽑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 이유가 필요한가요? 그냥 싫어요. 거기에 털이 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 가슴에 털이 나는 거야?
가슴은 매끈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좀
가슴?
있죠. 네.
상처받지 않으실까요? 지금.
저도 저한테 있는 모든 털을 사랑하진 않거든요.
그쵸.
네.
이게 뭐 잘 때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좀 안락감을 <laughs>
아, 네. 무슨 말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털을요?
네, 가슴 털.
<laughs> 되게 간지럽겠는데요?
곰인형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아니, 그러면 다른 데 만져도 되잖아요. <laughs> 근데 우리 몸에 털이 많은 곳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굳이 가슴에까지 털이 있어야 되나.
저는 불필요하다고 보거든요. 가슴은?
그럼 같은 의견을 갖고 있는 만두의 의견도 한번 들어볼까요, 저희?
저도 가슴털이 가장 꼴보기 싫어가지고 치유랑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니, 꼴보기 싫다 너무 직입적이다. <laughs>
그래서 치유가 가슴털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으니까 저도 노선 변경을 해보면 저는 가슴털도 싫었는데 그 다음으로 배털이 싫거든요.
<laughs>
베렌나루라고 하죠?
네, 베렌나루. 아니, 가슴털이랑 배털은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가슴털은 근데 양이 좀 많이 나잖아요, 보통. 근데 배털은 <laughs> 띄엄띄엄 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띄엄띄엄 날 거고 하는 일도 없으면서 보기만 싫게 나 있는 건지 모르겠는 거예요, 베렌나루가.
주로 약간 혐오를 기반으로 하고 있네요, 저희가 지금.
아,
<laughs> 아니에요.
쓸모없는이 아니라 혐오.
지금 다음으로 이제 마지막 제가 해볼까요?
네.
네.
제가 이게 할 말이 많은데 사실 제가 우리 단톡에서 얘기했을 때 처음에 겨털을 얘기했었어요. 근데 내가 생각을 해봤어. 얘는 쓸모가 있어요.
네, 일단 말씀해 주세요.
곁담을 방지를 해줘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사실 많은 사람들의 증언을 통해서 입증이 된 부분이거든요.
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쓸모가 있다로 제가 결론을 내렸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쏘랑 같은 생각이 나왔어요. 손가락 털. 제가 이걸 왜 진짜 쓸모가 없고 싫다고 생각하냐면 특히 그 반지 끼고 사진 찍을 때 그 반지 틈새로 튀어나오는 그 반지 사이로 피어오르는 털.
음.
손가락 털.
아.
그거 사실 한 번 뽀샵으로 지워본 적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운 건 아닌데 실제로 봤어요. 제가 그거 지우는 걸.
와.
쓸모도 없고 이쁘지도 않고 그리고 쏘가 말한 대로 이게 뭐 감각을 느끼게 해주는 것도 아니고 사실 치요도 노선을 틀었지 사실 손가락 털이 1등이었잖아요.
음.
근데 또 지금 생각해보면 손가락 털이랑 비슷한 게 발가락 털이 또 있잖아요.
아, 거기도 쓸모없어.
네.
나도 그것도 싫어.
근데 그건 감출 수가 있어서 제일까지는
맞아.
잘 안 보이니까.
아니었다.
맞아.
근데 오히려 보이지도 않을 거 왜 나는 건지.
아, 또 틀린 말은 아니네요.
아, 되게 유의미한 지적인데 이거 생각해볼 부분이네요.
저희가 약간
어떻게 보면 세상 어딘가에 그 손가락 털 좋아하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어요.
그쵸. 예, 존중해야죠.
아, 그쵸. 존중해야죠.
근데 이제 발가락 털은 내놓고 다닐 수도 없어. 자기 어필도 못하는 존재인 거예요, 걔는. 근데 이제 그냥 거기 있는 거죠.
여름에 쩌리.
아, 쪼리 신고 발가락 털을 과시하는?
그러면 발가락 털 어필하려고 쪼리 신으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진짜 처음 들어봐요.
아, 근데 참고하셔서 발가락 털이 매력 포인트이신 분들 여름에 쪼리 많이 신으시면 <laughs> 좋을 것 같고요.
발가락 털 어필을 위해서는 쪼리를 신어라. flirting 팁이네요. 왜냐면은 발가락 털이 차밍 포인트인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요.
아니, 근데 좀 속상할 수 있겠다. 여름에밖에 포인트를 드러낼 수밖에 없잖아.
아, 너무 아쉽겠다.
그니까 속상해.
그러니까 쓸모가 없는 거죠. 이제 사계절 내내 매력 어필을 할 수도 없는 털인 거예요, 걔는.
<gasps> 갑자기 좀 치호가 오늘 좀 말빨이 좋네요.
안타깝죠.
네.
네, 그러면 쓸모없는 털은 발가락 털이 된 건가요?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럼 다음으로는 쓸모있는 털. 쏘부터 한번 말을 해볼까요?
저는 속눈썹이요.
어?
응.
오.
<laughs> 그래요?
되게 생각지도 못한 걸 뽑아오셨네요.
아니 왜 뭘 하든 바람이 너무 많이 불거나 아니면 앞에 뭐 속눈썹에 뭐 낄 때 있잖아요.
네.
아니면 뭐 눈이 와도 속눈썹에 눈이 이렇게 얹을 때도 있고 눈물이 나도 속눈썹에 눈물이 맺히는데 그런 게 없다고 생각해보세요. 눈에 먼지 그냥 들어가요. 저는 머리는 없으면 가발 쓰면 되고 눈썹 없으면 그리면 되고 뭐 다른 거 없으면 이게 대체할 수 있는 뭔가가 있는데 속눈썹 그거 붙이고 잘 수도 없고 저는 속눈썹이 제일 쓸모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생각지 못한 건데 맞는 말인 것 같은데요?
전 태클 걸고 싶어요.
헉!
속눈썹 킹 받는 점. 자기 막아주겠다고 거기 있는데 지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들어가서 아파요? 지 알아서 눈물 몇 번 하면 나오잖아요.
아, 거슬리잖아. 근데 그 효용성 면에서는 높은 점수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되게 괜찮았네요. 다음으로 만두.
저는 이렇게 효용성은 생각 안 해봤고 미용적인 면으로만 생각해봤는데 눈썹이에요.
나도. 에?
<laughs> 하나도 안 겹치고 있어.
네요?
다들 머리털 생각해 오셨을 것 같은데 이건 진짜 개인적인 건데 저는 눈썹이 별로 없거든요.
사실 그 만두가 되게 본인 입으로 모나리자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전 사실 본 적은 없어요. 그녀의 실체를. <laughs> 그렇지만.
아, 제 실체요? 콤플렉스로 고른 쓸모 있는 털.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아, 우울해지네요.
근데 개인적으로 그 눈썹이 좀 옅으신 분들 중에도 약간 매력 있는 얼굴이 많은
우리.
맞아요. 네.
것 같아요, 은근. 네, 이렇게 한 말씀 전하면서 다음 제가 말해도 될까요?
네.
네.
저도 약간 기능적으로 생각했어요, 쏘처럼. 근데 전 요즘 시대에 꼭 필요한 털은 무엇인가? 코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오, 저 코털도 고민했어요. 이거 인정이에요.
그쵸? 요즘 미세먼지 얼마나 심합니까?
음.
틈만 나면은 공기질 막 나쁨으로 가고 이러는데 코털 없으면은 그거 우리 폐에 다 쌓이는 거거든요. 코털 진짜 없으면 안 돼요. 그리고 여러분 코털 함부로 잘못 뽑았다가 막 코에 염증 생기면 뇌까지 갈 수 있다는 거 아시나요?
알아.
코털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저도 머리 이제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 가발 힘들어요. 여름에 가발? 죽어요, 사람. 그리고 모발 이식이 그렇게 아프대요. 요즘 되게 많이 하던데, 그리고 비용도 너무 많이 들어갔고, 저는 가장 전형적으로 머리가 쓸모가 있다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의 이 헛소리 토론, 저희는 즐거웠는데 청취자분들도 즐겁게 들으실지 모르겠어요.
아니 근데 오늘 나름 많은 꿀팁들이 나왔어요.
맞아요.
발가락 털이 매력 포인트이신 분들 여름에 쪼리 신으셔야 되고, 그리고 누가 좋아하는 숫자 하면 47 해가지고 이제 논리적으로 설명도 해주셔야 되고, <laughs> 그리고 코털도 뽑으시면 안 되고요. 이런 것들 잘 참고하셔서.
그리고 우주 언니랑 쏘는 싸울 때 서로 11이랑 39 외치는 이런 싸우는 기술도 얻어가시니까 조금 좋은 시간 아니었나, 나름.
오, 좋네요.
유익한 시간인 것 같아요.
네, 네, 유익한 시간이었다로 이제 아주 정리를 깔끔히 잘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오늘의 수다날 헛개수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끔은 이렇게 별 의미 없는 웃음이 가득한 시간도 참 소중한 것 같습니다. 진지한 대화로 얻을 수 있는 답도 좋지만 유쾌하고 가벼운 대화들로 서로의 입가에 웃음꽃이 활짝 피기도 하니까요. 오늘은 내 옆에 있는 친구, 가족, 연인과 함께 가벼운 이야기들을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 그 시간이 바쁜 일상 속 숨 쉴 틈이 되어줄 겁니다. 지금까지 대본의 쏘, DJ의 우주, 패널의
만두,
치요?
쏘였습니다.
일상의 끝이자 휴식의 시작인 금요일 밤, 당신들의 금공강은 이번 주 금요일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